캐나다와 맞닿아 있는 오대호라고 하는 다섯 개의 호수가 있는데 이 오대호 부근에 미국의 위스콘신주가 있습니다. 이 위스콘신주 오클레라는 곳에 돈 재퀴시 그리고 바벳 재퀴시 부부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아내인 바벳 재퀴시가 다발성 골수종암이라고 하는 병에 좀 희귀한 병에 걸려서 이 개월 시한부 판정을 받게 됐다고 합니다. 남편 돈 재퀴시는 절망하는 아내를 위해서 아내가 가장 좋아하는 꽃 해바라기를 심기 시작을 했습니다. 남편이 정성이 통했던지 아내는 이 개월을 훌쩍 넘겨서 구 년 동안이나 함께 살면서 행복한 추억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내는 결국 세상을 떠나고 말았고 남편은 아내를 잊지 못한 채 계속 해바라기를 심었습니다. 오클레어를 가로지르는 팔십오 번 고속도로 양편 칠 점 이 킬로미터에 이르는 구간에는 해바라기 꽃이 장관을 이루어서 이 지역의 필수 관광 코스가 되었다고 합니다. 평소 아내를 좋아했던 이웃 농장 주인들도 기꺼이 해바라기를 심을 수 있도록 땅을 임대해 주었다고 합니다. 아내의 뜻에 따라서 해바라기 씨앗을 판매한 수익금은 암 연구기관에 기탁하고 있다고 합니다. 남편은 절망하는 아내를 위해서 소망이라고 하는 꽃을 심었고 아내는 그 꽃을 보고 힘을 얻어서 이 개월 시한부 생명을 구 년 동안이나 연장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람은 소망이 없으면 한순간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못난 사람도 아무리 가난한 사람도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 어려움을 참고 견디는 것입니다. 그러나 더 이상 소망이 없다고 생각하는 순간 더 이상 어려움을 참고 견딜 만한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해서 삶을 쉽게 포기하려고 할 것입니다. 그래서 철학자 키에르케고르는 절망을 가리켜서 죽음에 이르는 병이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 삶의 원동력이 되는 소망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본문 말씀의 내용부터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육 절로 삼십일 절에서 히브리서 기자는 복음을 영접한 이후에 죄를 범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죄는 우리가 보통 짓는 죄, 하나님께 회개하고 용서를 받는 그런 죄가 아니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십육 절을 보시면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짓 죄를 범한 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다라고 말을 합니다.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는다는 게 뭘 의미할까요? 여기서 말하는 지식이란 헬라어 에피그노시스라고 하는 말을 번역을 한 건데요. 이 지식은 정밀하고 정확한 지식, 또 확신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진리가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고 그것을 확신한다. 이게 뭘 의미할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써 구원에 이르는 진리, 즉 복음의 진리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렇게 진리를 알고 그 진리를 통해 구원을 받았다면 구원을 받은 자로서 합당하게 살아가야 마땅한데 짐짓 죄를 짓는다는 겁니다. 짐짓 죄를 짓는다는 게 무슨 의미입니까? 짐짓 죄를 짓는다. 이 짐짓이라고 하는 우리말에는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첫째는 마음으로는 그렇지 않은데 일부러 그런 것. 두 번째는 정말로 생각과 실제가 같다는 것을 확인할 때 짐짓이라고 말합니다. 자, 그렇다면 짐짓 죄를 범한다라는 말은 이 둘 중에 어떤 의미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자, 이럴 때는 우리의 느낌이나 생각대로 해석하는 게 아니고 헬라어 원문의 의미를 보고 판단을 내려야죠. 헬라어 원어를 보면 에쿠시오스라는 말을 짐짓이라고 번역을 했는데요. 이 말은 우리말로 정확하게 번역하면 자진해서, 기꺼이, 자발적으로 이런 뜻입니다. 그러므로 짐짓 죄를 범한다, 이 말은 자기 의지로 자진해서 죄를 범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에라고 말할 때 이 후에라는 말은요, 헬라어 메타라는 말을 번역한 건데 이 말은 무엇 무엇 가운데, 사이에, 함께 이런 뜻입니다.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고서 한참 지난 후가 아니고 거의 동시에 불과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런 의미입니다. 예수를 믿겠다고 고백한 지 차마 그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그 말에 여인이 채 가시기도 전에 배신하고 말았다라는 것을 말해주는 겁니다. 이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어찌 그대로 내버려 두시겠느냐는 겁니다. 무서운 심판과 그를 태워버릴 맹렬한 불이 기다리고 있을 뿐이라고 말합니다.
이십구 절에서는 조금 더 구체적인 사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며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라면 당연히 무서운 무거운 형벌을 받지 않겠느냐라고 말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써 구원을 받은 자가 배교를 하는 것, 영적으로 배신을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무섭게 심판할 것을 경고한 겁니다. 삼십 절, 삼십일 절에서는 신명기의 말씀을 인용했는데요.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직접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자기 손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심판하실 것이니까 두려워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삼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에서는 구원을 받은 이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뎌낸 것을 생각하라 라고 말합니다. 구원을 받으면 어떤 고난도 당하지 않는 게 아니라 큰 고난을 받았고 그때 그 고난을 이겨내지 않았느냐라는 겁니다. 비방과 환난을 받음으로 사람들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비방과 환난을 당하는 자들과 친구가 되어 사귀며 갇힌 자를 동정하고 소유를 빼앗기는 것, 그것도 기쁘게 생각하지 않았느냐고 말합니다. 어떻게 그런 고난의 큰 싸움을 참고 견딜 수 있었는가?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을 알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뭘 의미할까요? 여기 우리말로 더 낫다라는 말로 번역한 헬라어는요, 크레이손이라고 하는 헬라어인데요. 더 강하고 더 우수하고 더 숭고하다 이런 뜻입니다. 영구하다라는 말은 헬라어 메노라는 말을 번역한 건데 계속 남아있다 이런 뜻입니다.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것보다 더 낫고 영원한 것, 이게 뭘 의미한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그렇습니다. 천국을 가리키는 겁니다. 우리 앞에는 천국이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어떤 환난도 기쁨으로 견딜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삼십오 절부터 마지막 삼십구 절까지 말씀에서는 담대함을 잃지 말고 끝까지 인내해야 한다고 강조를 합니다. 그래야 큰 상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 담대함이라고 우리말로 번역한 헬라어는요, 파레시아라는 말인데요. 이 파레시아라는 말은 담대한 말, 확신, 자신감을 가리킨 말입니다. 그러니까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는 말은 구원의 확신과 천국에 대한 소망을 버리지 말라는 뜻입니다. 이것을 버리게 되면 배교하기가 쉽다는 겁니다. 영적으로 배반하기가 쉽다는 것입니다.
또한 끝까지 참고 견디는 인내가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작은 고난을 만나더라도 흔들릴 것이 아니라 구원의 확신, 천국에 대한 소망을 붙잡고 끝까지 참고 견딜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 영생복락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삼십칠 절, 삼십팔 절은 이사야 이십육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을 인용한 것이고요. 또 하박국 이 장 삼 절, 사 절을 인용한 것인데, 주님이 속히 오셔서 심판하실 것이기 때문에 믿음으로 의롭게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뒤로 물러간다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않을 거다라고 하는 말씀은 믿음에서 후퇴하는 것을 주님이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뒤로 물러간다 이렇게 번역한 헬라어는요, 휘포셀로란 말, 휘포스텔로란 말을 번역한 것인데요. 움츠러들이다, 위축되다, 감춘다 이런 뜻입니다. 위축되지 말고 담대하게 믿음을 지키며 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에서 후퇴함으로 멸망할 자들이 아니라 믿음을 지킴으로 영혼을 구원해야 할 사람들이란 말입니다. 오늘 본문의 핵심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구원을 받은 우리는 주님을 배반하는 죄를 지어서는 안 되는데, 만약에 그와 같이 영적으로 배신하는 죄를 범한다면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구원을 받았다고 해서 어떤 고난도 당하지 않은 게 아니라 많은 고난과 환난을 참고 견뎌야만 하는데, 구원에 대한 확신과 천국에 대한 소망을 굳게 붙잡을 때 끝까지 믿음을 잃지 않고 인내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선물, 즉 천국에서의 영생 복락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 문장으로 요약한다면 구원받은 사람은 뒤로 물러가지 말고 담대하게 앞으로 전진함으로써 하나님의 상급을 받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어떤 길에서든지 담대하게 앞으로 나가야지 뒤로 물러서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물론 때로는 어쩔 수 없이 뒤로 물러서야 할 때도 있겠지만 그럴 때라도 상황을 조속히 추스른 다음에 앞으로 나가려고 힘써야 합니다. 뒤로 물러선다는 것은 퇴보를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우리 신앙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우리의 신앙은 날이 갈수록 진보하는 게 마땅하지 뒷걸음질 친다면 언젠가는 신앙을 포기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믿음의 길에서 뒤로 물러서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 것인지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서 그 비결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구원의 확신이 분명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을 받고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이 구원의 진리는 우리가 어떤 값비싼 대가를 치르고 얻는 은혜가 아닙니다. 오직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역설적이지만 이렇기 때문에 확신하기가 어렵습니다. 만약에 차라리 아주 값비싼 대가를 치르고 구원을 얻는다라고 한다면, 그런 은혜를 받는다고 한다면 오히려 사람들은 그런 값비싼 대가를 치르고라도 구원을 받으려고 할지 모릅니다. 그런데 아무 대가도 치르지 않고 거저받는 은혜다 보니까 어떻게 그게 가능해? 이렇게 의심을 하면서 오히려 쉽게 받아들이지 않는 맹점이 있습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구원을 얻는다고 하는 것은 눈에 보이는 증거가 없습니다. 그래서 확신하기가 어려운 겁니다. 죄 씻음을 받는다는 것, 구원을 받았다는 것, 증명할 만한 어떤 징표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믿음의 문제입니다. 나는 구원을 받았다라고 하는 이 믿음이 흔들려서는 안 되는 겁니다. 누가 뭐라고 말을 하든지 어떤 방법으로 흔들든지 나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로 죄 씻음을 받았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육 장에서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소개하면서 그 가운데 구원의 투구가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마귀를 대적하기 위해서 온몸을 완전 무장을 할 때 우리 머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투구를 써야 하는데 그 투구가 뭔가? 구원의 확신이라고 하는 투구란 말입니다. 우리 몸에 중요하지 않은 부분이 어디 있겠습니까마는 그래도 가장 중요한 거를 꼽으라면 단연 뇌일 겁니다. 뇌가 고장이 나면 온몸을 제대로 움직일 수 없는 것과 같이 구원의 확신이 없으면 우리의 신앙도 부실해지고 맙니다. 구원의 확신은 정체성과도 같습니다. 정체성이 뭡니까? 변하지 않는 존재의 본질을 깨닫는 것, 즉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깨닫는 것입니다. 나는 어디로부터 왔다가 어디로 돌아가는 존재인가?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 존재인가? 분명하게 인식하는 것이 바로 정체성입니다. 구원의 확신이 분명한 사람은 정체성이 분명한 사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 씻음을 받아서 의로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을 분명하게 확신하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나 당당할 수 있습니다. 의로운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마귀의 유혹에 휘둘리지 않고 단호하게 대처할 수 있는 강단도 갖고 있습니다. 이처럼 구원의 확신이 분명한 사람은 절대로 흔들리지 않습니다. 의심하거나 주저하거나 망설이지도 않습니다. 뒤로 물러서지도 않습니다. 둘째, 믿음의 길에서 뒤로 물러서지 않으려면 천국에 대한 소망이 분명해야 합니다. 구원의 확신이 현재 자신의 정체성과 관련이 있다면 천국에 대한 소망은 자신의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인지를 의심하지 않고 믿는 것입니다. 아직 다가오지 않은 미래는 불확실합니다. 자신의 미래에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인지 아는 사람 이 세상에 한 사람도 없습니다. 미래는 우리 인간의 영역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역이기 때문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미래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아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장차 일어날 일에 대해서 극히 일부분이기는 하지만 우리 인간에게 알려주신 게 있습니다. 그것이 성경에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신은 흉악한 죄인이라고 하는 것을 스스로 고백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실 구세주가 되신다는 것을 믿고 영접하는 사람은 모든 죄를 깨끗하게 씻음을 받고 천국에 들어갈 것이지만 끝까지 죄인으로 남아있는 그 사람은 심판을 받고 꺼지지 않는 불이 타는 지옥에 떨어질 것이라고 하는 이 사실, 장차 일어나게 될 이 사실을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알려주셨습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의 이 약속에 따라서 자신이 저 천국에 갈 것을 분명하게 확신하고 그것을 소망의 등불로 삼아 살아갑니다. 천국의 소망이 분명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은 하늘과 땅만큼 차이가 납니다. 천국의 소망이 분명한 사람은 기쁨이 충만합니다. 모든 것이 완벽하게 갖추어진 아름다운 그 천국에서 고통도 슬픔도 없이 살아갈 것을 생각할 때 어찌 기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자취를 했던 서울 마포구 신공덕동의 달동네 허름한 방이 생각이 납니다. 지금 제가 하루 종일 머무는 목양실 크기가 가로 이 점 오 미터, 세로 사 미터, 약 세 평 정도 되는데요. 그때 제가 서울에서 살았던 그 방이 딱 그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방 한쪽에는 반다지라고 하죠. 이렇게 여는 반다지 위에 이불을 얹어놓고 책상도 없어서 밥상에 책을 펴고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벽에는 그 당시 저만한 나이 또래는 늘 그랬겠지만 벽에는 인내라고 하는 글을 제가 좀 붓글씨를 쓰니까 인내라고 이렇게 써가지고 벽에다 붙여놨고요. 또 어, 시 한 편도 제 손으로 써서 벽에다 붙여놨습니다. 당시 한국인들이 좋아했던 러시아의 국민시인 푸시킨의 삶이란 시였습니다. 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슬퍼하거나 노여워하지 말라. 슬픔의 날을 참고 견디며 기쁨의 날이 돌아오리니 마음은 언제나 미래에 살고 현재는 항상 우울한 것. 모든 것은 하염없이 지나가고 지나간 것은 언젠가 그리워지리니. 저는 매일 벽에 붙어있는 이 시를 읽으며 위로를 삼았습니다. 지금은 비록 이 허름한 방에서 힘든 나날을 보내지만 언젠간 내 앞길에도 좋은 날이 올 것이다 라고 하는 꿈을 꾸었습니다. 천국에 대한 소망은 고단한 인생길을 가는 사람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주는 샘물과도 같습니다. 매일 부딪히는 삶의 현장의 파도가 아무리 험하다고 해도 천국에 대한 소망이 분명하다면 절대로 낙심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비록 오늘은 여기서 고통과 슬픔을 견뎌야만 하지만 천국에 가면 이 모든 짐을 벗을 수 있다라고 하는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도 로마서 팔 장 십오 절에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천국에 대한 소망은 험한 인생길에서 지친 영혼의 갈증을 풀어주는 샘물과도 같습니다. 천국에 대한 소망이라고 하는 샘물을 마시고 새 힘과 용기를 얻고 다시 순리의 길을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천국에 대한 소망이 분명한 사람은 절대로 뒤로 물러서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셋째, 믿음의 길에서 뒤로 물러서지 않으려면 어떤 어려움도 끝까지 참고 견뎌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난 이후에는 어떤 어려움도 없을 것이라고 생각하면 그걸 오산입니다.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을 통해서 말씀하신 팔복의 말씀을 보면 애통하고 의에 주리고 목마르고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등 고통스러운 일들을 언급하고 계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님의 제자가 되더라도 그 길에는 고통이 뒤따를 수밖에 없는데 그것들을 참고 견뎌야 복을 받는다고 말씀하신 겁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야고보는 이렇게 말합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뎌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이라. 앞에서는 시험이라고 말하고 뒤에서는 시련이라고 말하지만 단지 번역을 그렇게 했을 뿐이고요. 헬라어 원문 성경을 보면 페이라스모스라고 하는 단어 하나만 있습니다. 페이라스모스는 옳고 그름을 검증한다, 테스트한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시련, 훈련, 재난이라는 의미도 있는데 여기서는 시련, 재난이라는 의미로 사용이 됐습니다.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고통스러운 일을 만난다고 하더라도 끝까지 참고 견뎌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 그래야만 하는가? 그래야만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생명의 면류관을 받았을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생명의 면류관은 아무나 받았을 수 있는 게 아니고 믿음의 경주에서 만난 여러 가지 고난들을 잘 참고 견딘 자에게 주어지는 은혜라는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베드로전서 이 장 십구 절로 이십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자기가 잘못해서 고난을 받으면서도 마치 의인이 고난을 받는 것처럼 행동한다면 얼마나 가증스럽겠습니까? 그거는 부끄러운 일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의롭고 선하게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부당하고 억울하게 고난을 당하게 된다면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것이란 말입니다. 여기 아름답다라고 우리말로 번역한 헬라어는요, 카리스라는 말인데 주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말로 다른 데서는 번역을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의롭고 선하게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부당하게 억울하게 고난을 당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뜻입니다. 그가 억울하게 고난당하고 있다는 것 하나님도 잘 알고 계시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참고 견딜 때 하나님께서 은혜와 복을 내려주실 거라는 말씀입니다. 오래 참는 것은 하나님의 성품 가운데 하나입니다. 만약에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인간이 죄를 짓고 사는 꼴을 그대로 지켜보지 못하고 죄를 지을 때마다 단박에 바로바로 심판을 내리신다면 아마 이 땅에 살아있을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에 나오는 성령의 열매를 보면 오래 참음이 나옵니다. 즉 오래 참으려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야 한다는 겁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우리가 어떤 선한 일을 할 때 누군가가 우리를 알아봐주고 격려하고 칭찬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힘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알아주는 사람이 없다고 하더라도 낙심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계속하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기 때문에 언젠가 결실을 맺도록 선한 길로 인도해 줄 거라는 말입니다. 감리교 창시자인 존 웨슬리. 존 웨슬리는 영국 국교의 사제였던 새뮤얼 웨슬리, 아버지 새뮤얼 웨슬리와 어머니 수제나 웨슬리 사이에서 열다섯 번째 아들로 태어났다고 그래요. 열다섯 번째가 존 웨슬리고요. 그 집안의 아들이, 자녀가 모두 몇 명이었는가? 열아홉 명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머니 수제나는 이 열아홉 명의 자녀들을 믿음으로 잘 양육을 했다고 합니다. 특별히 인내에 관해서는 타의 추종을 불허했다고 합니다. 언젠가 남편이 아내 수제나에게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여보, 아, 저렇게 말썽을 부리는 아이들한테 어떻게 그렇게 지치지도 않고 한결같은 목소리로 다 이러는 겁니까? 내가 듣기엔 벌써 한 스무 번은 된 것 같은데. 그랬더니 수제나가 웃으면서 남편에게 이렇게 말했답니다. 내가 만약에 열아홉 번째에서 참지 못하고 화를 냈다면 그 전에 있었던 열여덟 번의 타이름은 헛수고가 되지 않겠습니까? 오래 참으면, 아니 끝까지 참으면 안 될 일이 없고 뒤로 물러설 일도 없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구원을 받은 우리는 주님을 배반하는 죄를 범해서는 안 되는데, 만일 그와 같이 영적으로 배신하는 죄를 범한다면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구원을 받았다고 해서 어떤 고난도 당하지 않는 게 아니라 많은 고난과 환난을 참고 견뎌야만 하지만 구원에 대한 확신과 천국에 대한 소망을 굳게 잡고 끝까지 믿음을 잃지 않고 참고 견딜 때 우리는 천국에서 영생 복락을 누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원받은 우리는 뒤로 물러서서는 안 됩니다.
믿음의 길에서 뒤로 물러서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구원의 확신이 분명해야 합니다. 천국에 대한 소망 또한 분명해야 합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끝까지 참고 견뎌야 합니다. 이럴 때 우리는 무사히 천국문에 도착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이와 같이 믿음의 길에서 절대로 뒤로 물러서지 않고 앞으로 나감으로써 천국에 가서 영생 복락의 은혜를 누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 모두 믿음의 길에서 뒤로 물러서지 않게 하옵소서. 분명한 구원의 확신, 천국에 대한 소망을 품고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끝까지 참고 견딤으로 저 천국에 가서 영생 복락을 누릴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